사십오 회차 승무패 십이 번 경기 사수올로와 아탈란타입니다. 신규 배당이 책정되었으며 현 시각까지 무승부 배당을 제외한 승패 배당이 상승 중입니다. 홈팀 삼 점 삼 배당부터 무승부 삼 점 사 배당까지의 통계는 세리에아에서 지금까지 총 열 경기가 있었으며 일 승 일 무 팔 패로 원정팀 위주의 결과가 대부분이었습니다. 또한 원정팀이 승리 공식으로는 이 득점 이상을 해야 한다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던 부분이 특징적입니다. 사수올로의 홈배당 구간에서도 초기 배당 통계와 흡사한 모습인데요. 삼 점 삼 배당을 책정받았을 때는 모두 패배를 기록 중이었으나 이번에 상대하게 되는 아탈란타와의 경기에서는 모두 득점을 기록했던 부분이 눈에 띄었습니다. 아탈란타의 원정 구간에서는 승무패의 결과들이 다양하게 존재했으며 이 점대 초반에 정배당을 책정받은 원정 경기에서 매우 높은 실점률을 보여주고 있었고 배당 하락이 아탈란타 쪽으로 하락하며 마감된 경우에는 현재까지 모두 실점을 기록했던 부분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사수올로 홈에서의 양팀 간 근래 전적은 삼 승 삼 무 사 패로 어느 한쪽으로 크게 치우치지 않았던 모습인데요. 자료들을 찾아보며 필터해보니 양팀 간의 팔월 성적만 놓고 봤을 때 사수올로는 역배당을 책정받은 시즌 초반의 홈경기에서는 승점 획득 경기들이 많았으며 아탈란타 또한 정배당을 책정받은 팔월 원정 경기에서 아직까지는 패배를 기록하지 않았던 부분을 확인해 보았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전적 자료에서도 현재까지 한 번도 똑같았던 스코어를 반복하지 않았던 양팀이기에 이번 경기의 결과가 더 주목됩니다. 신규 배당이 책정된 이번 경기가 주사위 굴리듯 어떤 양상으로 흘러갈지 이번 승무패 경기 중 개인적으로 가장 어려운 경기로 생각됩니다. 마지막까지 배당 흐름 참고하시면서 신중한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